최근 또 인기 중에 하나가, 최근 투자 트렌드 중 하나가 결국 상장주 중심의 이제 급등을 노리는 투자세 유입이겠죠. 이게 나쁜 건 아니고 상장주 중심의 투자를 노리는 투자세가 유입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신의 시드를 조금 유보하는 경향이 있고, 상장주는 확실히 주목을 좀 받으면서 유동성을 많이 가져가고요. 오늘 대표적인 걸로 그린 리소스가 있었죠. 오늘 대표적인 걸로 그린 리소스가 있었기 때문에 당분간은, 제 생각에 당분간은 상장주 위주로 유동성이 공급되는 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생각되네요. 한때 상장주가 그렇게 또 주목을 못 받던 적이 많았었는데, 최근에 이제 특히나 에코프로 머티 때문인 것 같아요. 에코프로 머티가 굉장한 흥행에 성공하면서 M&A, IPO 시장을 뭐 끌어올린다. 주제 자체를요. 그렇게 판단.